지난번에 찍었던 춘천대교 어, 야간 경관조명 분수쇼가 지금 현재 아래에서 어, 분수가 그 나오고 있는데 한번 지금 지나가다 어떻게 찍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춘천의 춘천대교입니다. 여기 지금 교량 아래로 보이는 이 분수쇼 현장이에요. 어, 아닙니다. 어, 너무 멋있다. 와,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이 분수쇼. 야, 어, 이렇게 절경인데 사람들이, 와, 멋있다. 정말 뭐 최고의 view를 나- 정말 보이는 곳이네요. 여기가 춘천대교인데요. 어, 중도 레고랜드로 들어가는 그 관문인 어, 춘천대교입니다. 와, 위에서 봐도 정말 멋있습니다. 아, 물줄기가 뭐 아주 힘찹니다. 이렇게 또 형형색색의 오색찬란한 이렇게 색깔들로 밤 풍경을 이렇게 밝혀주고 있습니다. 여기는 춘천대교입니다.